자, 606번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느 면접시험장에 <clears throat> 다음과 같이 5개의 의자가 놓여 있다. 자, 수험번호가 각각 1, 2, 3, 4, 5번인 5명의 수험생이 무심코 의자에 앉았을 때 자기의 수험번호가 적힌 의자에 앉는 수험생의 수가 단 2명이 되는 경우의 수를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자, 이건 지금 어떻게 해야 되냐면, 예를 들면, 자, 1번 친구가 1번 자리에 앉고 2번 친구가 2번 자리에 앉았어요. 그럼 나머지 친구들이 3번 친구, 4번 친구, 5번 친구가 있는데 얘들이 자기 자리에 앉으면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3번 자리에 누가 앉을 수 있냐면은 4번이 앉을 수 있겠지. 또는 3번 자리에 5번이 앉을 수 있어요. 자, 3번 자리에 4번이 앉았다면 이제 3번과 5번이 남아 있는데 5번이 5번 자리에 앉으면 안 되니까 5번이 4번 자리에 앉아야 되고 3번이 5번 자리에 앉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5번이 3번 자리에 앉았다면, 5번이 3번 자리에 앉았다면, 자, 남은 애들이 3번과 4번이 남아있는데 4번이 4번 자리에 앉을 수 없으니까 4번 자리에는 3번이 앉고 5번 자리에는 4번이 앉는 이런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자, 언제? 두 사람이 일단 자기 의자에 앉았을 때 나머지 세 사람은 다른 사람의 의자에 앉아야 되니까 이 두 가지 경우가 있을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 이 5명 중에서 자기 자리에 앉게 되는 2명, 자기 자리에 앉게 되는 2명을 어떻게 그 경우의 수를 알 수 있냐면, 바로 5명 중에서 자격이 같은 대표 2명 뽑는 경우의 수로 생각하면 됩니다. 대표 2명. 그러면 5명 중에서 자격이 같은 대표 2명을 뽑으려면 5 곱하기 4를 2 곱하기 1로 나눠주면 바로 10이 되고, 이 10이라는 건 뭐냐면은, 10이라는 거는 1번과 2번이 자기 자리에 앉을 수도 있고, 1번과 3번이 자기 자리에 앉을 수도 있고, 1번과 4번이 자기 자리에 앉을 수도 있고, 1번과 5번이 자기 자리에 앉을 수도 있고, 2번과 3번이 자기 자리에 앉을 수도 있고, 2번과 4번이 자기 자리에 앉을 수도 있고, 이런 자기 자리에 앉는 두 사람의 경우가 바로 10가지 경우가 나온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자기 자리에 앉을 수 있는 이 10가지, 두 사람이 자기 자리에 앉을 수 있는 10가지 경우에 대해서, 각각의 경우에 대해서 나머지 3명은 다른 사람의 의자에 앉아야 되니까 그 경우가 두 가지입니다. 그러면은 전체 경우의 수, 바로 자기 번호가 적힌 의자에 단 2명만 앉게 되는 경우의 수는 10 곱하기 2, 20이라고 이렇게 구해주면 됩니다.